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오시오시오 쏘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손으로 직접 계란 거품을 내서 거대 머랭쿠키 만들기에 도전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재도전하겠습니다. 제가 성이 손씨인데 손으로 거품을 내서 실패했습니다. 팩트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아주 우렁찹니다. 저의 손보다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은 이 핸드믹서로 한번 거대 머랭쿠키 만들기에 재도전해보도록, 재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핸드믹서의 위력은 일 단계. 오. 와우, 여러분 이거는 혁명입니다. 혁명. 중간중간 설탕을 넣어줍니다. 이야, 뭔가 기계로 해도 이렇게 약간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를 손으로 하려고 했더니 정말 손씨답네요. 이야. 와, 여러분 진짜 제대로네요. 제대로. 진작 이 핸드믹서로 할 걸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색소를 준비했습니다.
빨간색, 녹색, 노란색, 파란색이 있는데.
물어도 대답이 없을 줄 아니까 저는 파란색, 왠지 여름과 잘 어울리는 파란색으로 머랭쿠키에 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콕 찍어가지고 이걸 넣어서, 오! 기분 좋아 이런 거. 야, 벌써 뭔가 아트다, 아트. 여러분 이것 봐요. 완전 예쁘죠? 우와! 대박! 와, 여러분 진짜 예술이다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쵸? 한번 먹어볼까?
다르네. 재밌어가지고 계속하게 되네. 뭔가 튀김이 중독되듯이 거품 내는 것도 중독될 것 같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저희 집 오븐 회전판에다가 종이 호일을 깔고 머랭 오. 자, 오븐 문을 열고 요거를 이렇게 이제 구워주면은 거대 머랭 쿠키가 완성할 겁니다, 여러분. 온도는 낮게 해서 오래. 저는 백 도 시작. 여러분, 제가 점심 때부터 이 머랭 쿠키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다음날 아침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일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씻고 보니까 이제 아침이 됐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시간은 원래 돌고 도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남아 돌지는 않습니다. 네, 잠을 못 자서 돌았나 봅니다. 네, 일단은 머랭 쿠키가 네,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색깔이 파란색에서 뭐야 이거? 여러분, 종이 호일하고 하나가 돼버렸습니다. 뭐 이해는 돼요. 오랜 시간 같이 이제 붙어있다 보니까 정이 들었어요.